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하고 거룩한 안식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는 축복의 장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안식의 귀한 시간에 우리와 더불어 먹고 함께 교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나를 위한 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제를 정해 보았는데요. 부제는 예수와 함께 먹는 더불어 밥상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요즘 사람들에게 받고 싶은 최고의 상이 뭐냐고 묻는다면 무엇이라고 대답할까요? 지난 3년간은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절실한 음성으로 일상이라고 답하지 않을까요? 코로나19가 발생된 지 햇수로 3년이 흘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낯설고 두렵고 끝이 보이지 않던 코로나19가 이제는 감사하게도 조금씩 회복되어 가고 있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일상의 회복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혼자가 아닌 만남을 통해 함께 나누고 함께 먹고 함께 웃는 일상을 돌려받고 싶은 그리움이 아닐까요? 재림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의 모습과 여러분이 출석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은 안녕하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19의 긴 터널을 지나오면서 교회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바로 코이노니아, 즉 친교와 교제의 시간이 사라졌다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상이 많이 회복되어졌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집사님이나 장로님들께 밥 한 끼 같이 하시죠 라는 표현이 참 어색하게 느껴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요즘 사람들이 가장 받고 싶은 상이 일상, 곧 만남의 일상이라면 가장 함께하고 싶은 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밥상입니다.
누군가와 만남으로 시작되는 일상은 곧 한 끼 식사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끼 식사를 함께 한다는 것은 참 다양한 의미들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나누는 식사를 통해 우리는 상대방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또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마음을 좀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서로의 얼굴을 마주대하고 서로의 일상을 이야기하며 삶의 즐거움을 나누는 친교의 자리가 됩니다. 함께 나누는 짧은 식사를 통해 식구라는 또 하나의 가족이라는 친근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삶의 무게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식사는 100마디의 말보다 더 큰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음식을 나누고 대화와 미소를 주고받을 때 어색함과 불편함이 친근하고 편안함을 주는 서로의 마음을 열 수 있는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시인 박서혜 씨는 그녀의 시집 멋진 늦가을에서 밥 한 끼라는 제목을 아주 짧은 시를 썼습니다. 누구나 아주 쉽게 말하는 밥 한 끼, 그러나 그 밥 한 끼를 함께 한다는 것은 일생의 한 끼를 함께 하는 것이다. 그 한 끼로 밥속에 담긴 복을 함께 나누고 밥속에 담긴 고해를 함께 건네는 것이다. 돌이킬 수 없는 거룩한 일생의 한순간을 함께하는 재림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누군가와의 한 끼 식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혹은 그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분들 가운데 이제는 꼭 만나서 한 끼 식사를 대접하고 싶은 분이 있으신가요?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주님께서도 여러 식사 자리에 참석하셨던 장면들이 떠올랐습니다. 생각해보니 예수님께서는 정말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자리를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초대도 거절하신 일이 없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예수님이 참여하셨던 수많은 식사 자리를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장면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즙으로 바꾸는 첫 번째 표적을 보이셨던 가나의 혼인잔치, 누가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를 방문하여 함께 떡을 나누셨던 모습, 부활 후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와 나누셨던 저녁 식사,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셨던 식사.
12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며 나누셨던 마지막 유월절 식사. 요한복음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쳤던 제자 베드로를 조용히 찾아가셔서 밤새 한 마리 물고기도 잡지 못해 지쳐있는 제자들에게 따끈한 한 끼 식사를 손수 준비하여 조반을 먹이신 예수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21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자신을 세 번이나 저주하며 배반하고 도망쳤던 베드로를 조용히 찾아가셔서 밤새 한 마리 물고기도 잡지 못해 지쳐있는 제자들에게 따끈한 한 끼 식사를 손수 준비하며 조반을 먹이신 예수님의 감동적인 모습입니다. 여전히 따뜻하고 정이 넘치는 사랑으로 베드로를 대하시는 예수님의 변함없는 모습은 아무리 생각해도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에 세리에서 제자가 된 마태가 예수님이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를 표하고자 예수님과 함께 그의 친구들을 잔치에 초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로 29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마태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너무 기뻐서 친구들을 불러 잔치를 열었습니다. 당시 이웃들로부터 배척받던 사람들이 그의 친구들이었습니다. 유대인의 관습에 의하면 세리의 집에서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은 옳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예수님을 초청한 큰 잔치에 그의 세상 친구들도 초청하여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세리들과 죄인들을 멸시하거나 미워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축복의 구주시라는 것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생수를 갈망하는 영혼들 그 식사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가지고 계신 목적은 그에게로 이끄는 대화를 통해서 듣는 자들의 마음에 진리의 씨를 뿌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내치지 않으심을 알게 하셨고, 예수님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한 끼 식사의 만남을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과의 식사 자리에서 자신의 사정을 이야기하고 삶의 무거운 짐들을 해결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예수님과 관련된 식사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식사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밥상을 삶의 중요한 한 부분임을 인정하시고 사람들과 함께 코이노니아, 즉 친교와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아 알아가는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밥상을 삶의 한 중요한 부분임을 인정하셨습니다. 이 만남의 시간, 한 끼 식사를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일상을 들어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삶의 무거운 무게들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할까요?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합니다. 우리 재림가족 여러분들도 이러한 경험을 하기 원하십니까? 예수님의 밥상머리 교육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재림성도 여러분께 한 권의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은 누가복음을 토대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밥 한 끼의 위력과 밥상 공동체의 중요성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책의 제목은 바로 예수님이 차려주신 밥상입니다. 그리고 이 책의 부제가 저는 더 마음에 듭니다. 때론 밥 한 끼가 인생을 바꾼다. 자격 없는 자에게 선물로 주시는 밥상. 경계를 뛰어넘어 주변인을 품는 밥상. 환대와 공동체를 경험케 하는 밥상. 자연과 타인에게 의존적인 존재임을 고백케 하는 밥상. 이러한 밥상을 경험해 본 적이 있는가? 라고 이 책에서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나눌 밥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계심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격이 없는 자에게도 경계가 없이 주변인을 품고 환대와 공동체를 경험하게 하는 그러한 따뜻한 밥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밥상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요즘 안식일마다 점심 식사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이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1인 가구 500만 시대, 혼밥, 혼행과 같은 나홀로 문화가 이제 우리 교회 안에도 들어오고 있는 이 시대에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선물 같은 밥상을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에게는 한 장소가 있었습니다. 외롭고 피곤하고 지쳤을 때, 그리고 친구가 그리울 때 부담 없이 찾아가 함께 음식을 나누며 마음의 평안과 위안을 얻었던 곳, 바로 나사로의 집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이해하고 신뢰하는 나사로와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와 함께하는 시간을 예수님은 참 좋아하셨습니다. 그들이 함께 가정의 일을 상의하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며 나사로를 죽음의 문턱에서 더 큰 사역의 삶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가 이런 축복을 받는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을 접할 때마다 한 장의 그림이 떠오릅니다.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열기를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문 밖에 서서라는 표현에는 그냥 잠깐 찾아왔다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문 밖에 서서 문이 열릴 때까지 머물러 계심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된 임재를 제공하시는 일에 결코 지치지 않으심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문을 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재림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문을 여시고 주님을 모셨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문을 열지 못하고 망설이고 계십니까? 교회 증언 1권 143쪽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문에 너무 많은 쓰레기를 쌓아둠으로 문을 열 수 없는 것을 보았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과 그들의 형제들 사이에 제거해야 할 어려움들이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문을 열기 전에 제거해 버려야 할 악한 기질과 이기적 탐심이 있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 앞에 세상을 놓아둠으로써 문을 가로막고 있었다. 이 모든 쓰레기들이 제거되어야 한다. 그렇게 될 때 그들은 문을 열고 구주를 영접해 드릴 수 있게 될 것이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께서 임재해 계셔야 할 자리에 그리스도를 모시지 못하는 이유는 마음의 쓰레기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지 못하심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지 못한다면, 한 끼 식사를 함께 나눌 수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빈 쭉정이가 될 뿐입니다. 저는 이 증언의 말씀을 읽으며 삭개오가 생각났습니다. 삭개오도 세리 마태의 소식을 전해 듣고 예수님 만나기를 소망했었는데요. 그런 삭개오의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이 삭개오의 마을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삭개오는 마음의 쓰레기였던 교만과 욕심 그리고 이기심을 과감하게 버림으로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 가정의 식구가 되신다는 뜻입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열고 들어오셔야 할 문을 막는 악한 기질과 이기적 탐심을 버리고 예수님께 문을 활짝 여십시오. 예수님이 내 안에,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예수님과 이렇게 더불어 먹는 자들에게 주어진 정말 아름다운 약속 하나를 더 소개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과 56절 말씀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아멘이지 않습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임재해 계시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지 못한다면, 한 끼 식사를 나눌 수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빈 껍데기에 불과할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엽시다. 예수님이 내 안에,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더불어라는 표현을 좋아하시나요? 둘 이상의 사람이 함께할 때 우리는 더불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혼자 먹어서는 그 맛을 제대로 알 수 없다고 하지요. 그래서 음식도 나눠야 제맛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누구와 더불어 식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더불어 먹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누군가와 더불어 식사를 나눈다는 것은 애정과 우정의 강한 유대감이 형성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고의 식사는 환경도 음식도 아닙니다. 누구와 함께 식사를 하느냐입니다. 이것이 식사의 핵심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먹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온전히 초점을 맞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여건이 어떠하든지 요동이 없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아닌 나의 환경과 일어나는 사건에 초점을 둔다면 우리는 예수님과 더불어 먹을 수 없고 결국 우리의 마음의 문을 예수님께 열지 못한 채 무너져 버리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먹는다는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매일매일 새로운 결심으로 신앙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더불어 먹어 예수님의 식구가 되어 살아가는 최고의 축복인 것입니다.
한 번은 나이 드신 장로님께 이런 질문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장로님, 장로님은 요즘 무슨 기도를 드리시나요? 장로님은 하나님께 제가 아직 살아있는 이유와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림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아있는 일을 묻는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답하실까요? 아마도 우리와 더불어 먹기 위해서라고 대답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5월 10일 여의도 국회의사당에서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그 취임식에 초청된 사람들이 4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머지않아 우주를 주관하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황금과 보석이 깔린 하늘 궁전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우주 만민이 함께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주인공으로 서게 되길, 주님께서 친히 준비하신 만찬에 함께 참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